지금?
개백정.
개백정이다니.
개백정.
아, 개백정 지랄이 그건 네가 할 거고.
어, 개백정이 국어사전에도 있는 개백정이요.
아니 개 개복쟁이다 뭐 하자는 거지 현재 그러면?
그러니까 개백정은 국어사전에 뭘 모아자는 거야?
뭐 하자는 거냐고 지금?
어?
그 녹음시켜.
어, 녹음시켜? 시켜, 녹음시켜.
아, 제가 지금 찍고 있어요.
어, 찍고 있고, 시켜.
분명히 초상권이요. 찍지 말라겠어.
뭘 찍지 마.
에?
초상권이 있어. 저 개백정한테.
왜 나한테 뭐라고?
어디 와서 반말 씹어놓고
개백정한테 초상권이 어디 있어?
깡패도 아니고 이것들이 진짜. 나같이 말 조심해.
뭘 말조심을 해. 아유, 맘대로, 맘대로 해.
너는 양아치 새끼들 아니야 그러면.
아유, 맘대로 해.
그 양아치 새끼들이 와서 그래 그러면.
맘대로 해. 맘대로 해. 어?
양아치 새끼들이 웃어서 네
맘대로 해. 맘대로. 어?
말 조심히 않냐고?
맘대로 해 임마 그러면. 네 맘대로 네 맘대로 해 이 새끼야 그러면.
어, 맘대로 하라고. 나 마- 맘대로 하고 있잖아, 지금. 어?
왜 근데 와서 두드리고 지랄 너희 집 와서는.
너무니가 너무 담, 담은
어, 나, 너,
어?
애 넘어오는 거야. 왜 얘는 어?
경찰 신고해 이거.
어, 내가 언제 넘어갔어?
경찰 신고해가지고.
신고했어, 우리가.
내가, 내가 사진 찍었으니까 내 저 건조물 신고해.
어, 사실 신고했어.
신고해봐라.
어, 신고했어. 나 안 넘어갔어. 이 새끼들은 어디다 대고 이 새끼야.
야, 네가 언제 봤다고 개박쟁이냐?
어? 야? 어?
너 개 잡는 거 봤냐?
어 개백, 개가, 개, 개백정이니까 개, 건들지 마.
봤어? 너 봤냐? 사진 찍어 있어? 사진 찍어 있냐고?
건들지 마.
어?
건들지 마. 어?
야, 개 잡는 거 봤어?
아우, 냄새나.
야, 개박쟁이 지랄이는 새끼야.
아, 건들지 마. 오지 마. 아, 오지 마.
어?
오지 마. 아우, 냄새나.
완전히 시장놈은 야
지랄들 하냐 새끼야.
어?
양아치구만
양아치 새끼
어,
완전히 진짜.
생겨가지고.
양아치는 당신.